자, 이천이십사 년도 새해 첫 출조를 나왔습니다. 제가 내리는 이곳은 황제도입니다. 황제도 고래등여라는 포인트. 이야기를, 어, 이거 봐. 수달, 수달. 어이, 오, 오, 니 왜 이러노? 이거 먹을 거 없는데. 오, 야, 이 오프닝을 하는 도중에 지금 수달이 앞에서, 와, 이거 황제도 수달들이 야, 겁이 없네. 사람을 겁을 안 내네. 제가 내리는 이곳은 황제도입니다. 어, 전남 황제도 갯바에 내려서 어, 아침 낚시를 조금 해봤는데요. 좀 쎄한 그런 <laughs> 기분이 듭니다. 올해 새해 첫 출조가 되다 보니 새벽 출조를 나왔습니다. 새벽 세 시, 네 시 경해 갯바에 내려서 새벽 찬이슬을 맞아가면서 감성돔 한 마리를 낚을 거라고 포인트를 지키고 아침이 밝아오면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조금 분위기가 좀 싸한 그런 기분이 듭니다. 음, 그것은 포인트입니다. 처음 선장님이 바로 앞에 떨어진 역, 어, 역에서 낚시를, 포인트가 황제도에서는 그래도 뭐 탑권에 들어가는 그런 포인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아침 새벽에 간조가 되다 보니 뛰어내릴, 짐을 들고 뛰어내리기가 조금, 어, 그래서 이곳에서 배를 대고 나중에 낚시를 할 때는 저로 건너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를 지금 어떻게 건너가라고 저 제주로서는 도저히 건너갈 수가 없습니다. 갯바위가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미끄럽고 이 사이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무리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건너갈 수 있는 자리를 <laughs> 찾아봤지만은 막 결국은 포기를 했습니다. 포기를 하고 배된 이 자리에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하니까 지금은 오늘은 그 아홉 시까지 썰물이 진행이 됩니다. 에, 그러다 보니 조류가 좌에서 우로 이렇게 뻗어가다 보니 흘리지를 못합니다. 앞에 튀어나온 꼬풀이에 계속해서 원줄이 감겨버리고 그리고 아무리 멀리 던져놔도 이렇게 계속 좌에서 우로 흘러가는 이런 썰물입니다. 썰물 조류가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막 썰물 때는 지금 어느 정도만 낚시를 포기를 했습니다. 어, 들물이 되면은 막 조류가 반대로 위에서 좌로 이렇게 흘러갈 때 막 희망을 갖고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낚시를 하는 도중에 여기에 수달 두 마리가 자기들 아지트인가는 모르겠지만은 낚시를 하고 있는 도중에 옆으로 막 이렇게 다닙니다. 사람을 겁을 내지 않는 수달 두 마리가 가지도 않고 계속해서 뺑뺑 돌아다니기 때문에 물거 없는데? 물거 없다. 내가 고기를 못 낚아서 왜 안 오? 이 수달 같은 경우에는 천연기념물로 뭐 보호종이기도 하는데 사람을 겁을 내지를 않네요. 자, 지금부터 뭐 아주 들물이 진행이 되려면은 조금 남았습니다. 남았지만은 막 그래도 낚시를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 올해 첫 출조에서 막 액땜을 한다 할 만큼 무엇이 꼬여버리는 것 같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바람이 그 정면 바람 불다 보니 바람 방향과 지금 조류 방향이 같습니다. 음, 같다 보니 아무리 멀리 던져도 그냥 이렇게 앞에 튀어나온 꽃부리 쪽으로 이렇게 원줄이 계속해서 휘감아 버리고 벽 쪽으로 붙어버리는 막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아, 이 난국을 어떻게 풀어봐야 될지 낚시를 하면서 고민을 해봤지만은 마땅한 막 대안책이 생각이 나지를 않습니다. 일단은 들물이 시작하면서 조류 방향이 바뀌면은 그나마 앞에 요 꼬부리 쪽에는 쪽으로 이렇게 밀리는 그런 현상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때 막 밑밥을 좀 대량으로 한번 뿌려볼까 하는 생각을 갖고, 지금은 밑밥을 뿌려보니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서는 아예 막 집어가 되지를 않습니다. 일단은 좌측편에 이 홈통을 노려보려 해도 이곳은 수심이 너무 낮습니다. 간조가 이렇게 가까우다 보니 수심도 낮고 여들이 이렇게 수중 여가 아닌 그 풀이, 수중 풀들이 이렇게 많이 있기 때문에 던지면은 걸리고 던지면은 걸리고 하는 막 그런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좌측편으로는 아예 막 던지지를 못하고 일단은 제가 서 있는 열두 시 방향으로 이렇게 던지는 봅니다. 던지는 보지만은 채비를 투척을 하고 난 뒤에 한 일, 이 분 만에 채비가 이렇게 밀려서 앞에 수중 턱에 이렇게 얹혀버리는 막 그런 경우가 생겨나네요. 오늘은 막 새해 첫 출조에 그래도 큼지막한 감성돔 한 마리를 막 낚아보자 하는 그런 욕심도 있었지만은 그저께 일본에서 일어난 대지진 칠 점 오의 강도의 그런 대지진이 일어나고 그 여파로 인해서 남해 동부 쪽에는 음, 지진의 여파 때문에 낚시하기가 감성돔들은 아무래도 지진이 일어나고 나면은 고기는 나오기는 나옵니다. 음, 나오기는 나오지만은 입질이 예민해지고 그리고 막 낱마리 수준의 막 그런 경향을 보여주기 때문에 조금 지진의 여파가 없는 남해 서부권으로 이렇게 한번 나가보자 하는 생각에서 장흥에서 배를 타고 황제도를 나와봤지만은 아, 오늘 새해 첫 출조에서 막 액땜을 하는 어, 그런 아, 기분이 듭니다. 콧물은 막 계속해서 줄줄줄 흐르고, 아, <laughs> 참. 오늘 바늘을 한 아침에 한 열 개 정도를 해 먹었습니다. 해 먹는데 그놈의 정체가 어, 이런 복입니다.
그것은 어, 시간이 지금 한 열 시가 다 돼가지만은 햇빛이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앞에 어, 섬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부럽네요. 어, 저기는 막 따뜻한 햇빛이 들어오면서 햇빛을 받으면서 낚시를 하지만은 안 되려니 낚시하는 곳이 햇빛조차도 지금은 뭐 들어오지 않는 엄지짝 포인트에서 낚시를 합니다. 와, 춥습니다. 지금 물때상으로는 들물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들물이 시작이 되었지만은 계속해서 지금 썰물 방향으로 지금 조류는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미끼는 경단 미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크릴 미끼를 사용을 하면은 복어들이 너무 많습니다. 복어들이 그냥 바늘을 사똑사똑 잘라 먹어 버리는 뭐 그런 현상이 일어나서 경단 미끼를 조금 크게 달았습니다. 크게 달아서 되도록이면 좀 멀리, 어, 멀리 쳐서 이 흘러가는 저 앞에 턱에 얹힐 때까지 어, 바닥을 조금 더듬을 수 있도록 그런 방법으로 지금은 뭐 낚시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채비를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삼비지입니다. 기울지 삼비지로서 채비를 띄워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채비를 띄우는 것보다는 이 물속에 이렇게 채비를 조금 가라앉혀서 음, 바람의 영향을 받지 않게, 어, 지금은 바람이 불기 때문에 뭐 조류는 지금은 어느 정도 좌에서 우로 흐르는 조류가 멈췄습니다. 멈췄지만은 멀리 아무리 멀리 던져도 찌를 수면 위에다가 이렇게 노출을 시키고 나면은 바람의 영향에 의해서 계속해서 밀려버립니다. 그래서 찌를 살짝 이렇게 물속에 잠겨들게 부력이 없는 저부력지로서 좀 부력이 약한 어, 저부력지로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음, 기울지 비지입니다. 어, 비지에다가 삼비 봉돌을 물려주면은 멀리 던져서 이렇게 채비가 정렬이 되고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찌도 같이 물속에 살짝 이렇게 잠기면서 떠서 잠기면서 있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아, 그래서 비지로 바꾸었습니다. 바꾸어서 채비를 살짝 가라앉혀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낚시는 기울지를 사용하는 전청 낚시입니다. 전청 낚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고 할 때는 아무래도 어, 기울지가 되다 보니 이렇게 바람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멀리 던져 놓고 난 뒤에라도 원줄을 타고 이렇게 앞으로 밀려오는 속도가 음, 반유동지나 아니면은 전유동 기울, 어, 직립형 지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렇게 음, 밀려버리는 그런 단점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단점을 커버를 하기 위해서 찌를 살짝 잠겨 들게 그렇게 채비를 꾸렸습니다. 자, 지금 한, 한 삼십 미터 정도 캐스팅을 했습니다. 채비가 정렬이 되고 나니까 찌가 지금 서서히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음. 이렇게 찌를 잠겨서 낚시를 할 때 뭐 그 좋은 점은 감성돔이 예민하게 이렇게 입질을 보여줄 때, 그럴 때는 손쉽게 원줄을 통해서 찌가 물속에서 완전히 가라앉는 것이 아니죠. 부력이 있는 찌기 때문에 수중에서 뭐 어느 정도는 내려갈 겁니다. 보이지는 않지만은 어느 정도 이렇게 내려가서 대각선을 이렇게 쭉 이렇게 원줄을 잡아주기 때문에 채비가 일직선으로 이렇게 정렬을 이렇게 새겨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민하게 음, 깔짝이는 그런 입질도 원줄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초리대 끝 손끝으로서 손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와, 무슨 바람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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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뭐야, 보고다 또 보고다. 아이씨, 보고다 보고. 아, 기가 찬다, 기가 차. 에이, 네이노. 자, 수달이 가리키네. 저기가 포인트라고. 그런데 내가 갈 수가 없다. 왜 하겠노? 낚시를 하다 보면은 우리가 망태기라 고기를 담아서 망태기에 이렇게 담아 놓다 보면은 저 수달들이 뜯어서는 고기를 다 꺼내 <laughs> 먹어버립니다. 오늘 여건도 최악인데, 아, 거기다가 수달마저 사람을 이렇게 놀리고 있습니다. 야, 이 수달이 바다에서 이렇게 음, 돌아다니다 보면은 솔직히 물 속에는 감성돔이 이 근처에는 들어오지를 않을 겁니다. 바다에서는 뭐 이 근처에서는 지금 수달이 최강 포식자 막 역할을 하는 막 그런 동물이기도 한데, 이 수달은 낚시인들의, 낚시인들을 겁을 안 내네요. 제가 지금까지 낚시를 하면서 저 옆에 낚시하는 옆에 이렇게 지나가는 수달은 처음 봤습니다. 그만큼 여기에서는 막 낚시인들이 수달이 오면은 막 구경도 하고 뭐 또 먹을 것도 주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대단한 수달과 함께 막 하루를 또 이렇게 놀다 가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걱정스럽습니다. 수달이 이렇게 발 앞에서 막 계속 휘젓고 다니는데, 에, 감성돔이 뭐 내 잡아갔어 하고 <laughs> 이 근처에 밑밥을 아무리 뿌려본들 제가 볼 때는 들어오지를 않을 것 같습니다. 저 수달들도 내가 그 방생을 많이 한다는 그런 이야기를 어디서 들은 모양이네. 그래서 뭐 내한테 지금 고기 내놔라고 계속해서 찾아오네. 고기 없다. 오늘 고기 못 낚았다. 니 줄 고기도 없다. 이곳은 산이 그렇게 높은 산은 아니지만은 철수할 때, 오늘 철수가 한 시입니다. 한 시에 철수인데 철수할 때까지 이렇게 햇빛을 한번 보고 갈 수 있을지 의문스러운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어, 겨울 날씨는 감성돔 한 마리를 낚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막 저렇게 햇빛이 들어오는 아, 저런 양지 바른 곳이 A급 포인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춥습니다. 어, 바람과 함께, 야, 참 무슨 새해 첫 출조가 이렇게 신고식을 하네. 오늘 액땜이 오늘 이곳으로서 끝나면 좋을 건데 바람이 많이 부는 날 지금 찌를 잠겨들게, 어, 비지로서 이렇게 서서히 잠겨들게 장길조법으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반유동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찌가 이렇게 뭐 고부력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당겨주는 그런 힘이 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많이는 밀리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어, 되도록이면은 어, 조금 이렇게 잠기게 봉돌을, 조그마한 봉돌 하나를 더 물려서 위에 그 찌 부분이 이렇게 물속에 살짝 이렇게 잠겨 들게 이렇게 만들어 두고 낚시하는 것이 아무래도 좋을 겁니다. 아직 중들물은 멀었습니다. 음, 중들물은 멀었고 철수 시간은 다가오는데 아직까지 해는 나오지를 않습니다. 아, 갯바위에 와서 이렇게 바람 부는 날 햇빛 한번 받아보지 못하고 또 철수를 하는 이런 일이 또 생겨납니다.
아, 이거 철수 시간이 다 돼가니까 바람도 더 거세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쳐야 할 것 같습니다. 새해 첫 출조, 오늘은 어, 황제도 <laughs> 갯바위에서 수달과 같이 음, 놀다가는 막 그런 하루가 된 것 같은데요. 철수가, 철수를 하려 하다 보니 어, 이제서야 지금 해가 살짝 고개를 내밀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새해 첫 출조이기 때문에 기대를 갖고 좀 먼 곳 황제도를 이렇게 찾아왔지만은 별다른 조과 없이 어, 모든 여건이 오늘은 맞지를 않아서 어, 고기를 낚지 못했다 하는 막 그런 핑계를 대면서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